일론 머스크가 엑스알피를 노리고 있다는 말, 그냥 루머일까요? 아니면 지금 막 드러나기 시작한 단서일까요? 머스크의 말 한마디가 시장을 움직인다는 건 도지코인이 이미 증명했습니다. 그리고 머스크는 X를 messaging부터 결제 송금까지 통합하는 슈퍼앱으로 만들려 합니다. 여기서 엑스알피가 가진 기술이 빛납니다. 초당 백 건 처리, 삼 초 송금, 거의 무료에 가까운 수수료. 에스이씨와 오랫동안 싸워온 엑스알피는 머스크가 비판하는 규제 과잉 온 문제와 철학적 기반까지 겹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후엔 상황이 더 달라졌습니다. 오 년 소송 종료, 비증권 판결, 미국 최초 XRP ETF 승인, 단 사 주 만에 십억 달러 유입, 기관 자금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대형 은행들은 이미 국제 송금에 엑스알피를 사용 중입니다. 머스크는 침묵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X가 향하는 방향과 엑스알피가 가진 능력은 지나치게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. 이 조합이 계속 언급되는 건 곧 무언가가 움직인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